이승학에서 확인되는 화산 분출물 중에 눈에 띄는 것은 오름 북편 아래에 군집을 이루는 바위덩어리이다. 게다가 이 바위덩어리는 동남아시아 캄보디아의 앙코르와트 유적에서 봄직한 뿌리를 깊게 내린 나무 뿌리가 성장한 나무가 자라고 있다. 이승학에서 확인되는 거대 바위 덩어리는 화산분화를 기준으로 볼 때 거대 화산암괴 보통 지금 32mm 이상에 속하며 일부 화산탄도 확인된다. 화산암괴와 화산탄은 화산 폭발 당시 그 무게가 무거워 분화구에서 멀지 않은 지역에 떨어지는 대체로 정상 부근과 그 인접 지역에서 관찰된다. 화산 분출물은 크게 고체, 액체, 기체로 구분할 수 있다. 우선 고체는 크기에 따라 화산암과 화산탄, 화산역 지름사 32mm, 화산재 0.25mm, 4mm, 화산진 지름 0.25mm 이하 등이 있으며 액체는 마그마가 지표로 나온 용암, 화산가스와 화산가스와 융합된 산성을 띤 호수 폭발 진동으로 나무 돌 등이 물과 함께 쓸려오는 화산이류가 있다. 기체는 이산화탄소, 황화수소, 염화수소, 아황산가스 등이 있다. 분화구 내에는 화산암과 화산탄으로 이루어졌고 이승학오름 정상에는 화산역과 화산재, 화산진으로 북서풍을 타고 형성되었으며 액체는 마그마가 지표로 흘러나오면서 해그문이소를 만들었다. 해그문이소의 해그문이라는 말은 나무가 울창하고 하천 절벽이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어 밝은 대낮에도 햇을 볼 수 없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이름처럼 하천 아래로 발을 디디면 높은 절벽 위로 하늘 높이 뻗은 구슬잣밤나무가 숲터널처럼 하늘을 뒤덮고 있어 일반 사람을 압도하는 성지의 분위기를 자아낸다. 소는 하천 단면에 까가지른 절벽 밑으로 폭이 10, 25mm, 깊이 3, 5mm로 깊게 물이 담수되어 검푸른 색을 띠고 있다. 하천 절벽은 하천 종단면의 암반을 길게 쪼개어 만든 병풍처럼 펼쳐진 소와 함께 한 폭의 산수화를 보는 듯하다. 일반적인 하천이 불규칙하게 침식되어 굴곡이 심하나 해그무니소로 이어지는 하천은 넓게 펼쳐진 융단이 갈린 모습을 연출하고 있어 해그문이소로 가는 길을 여러 사람들을 맞이하고 있다.